장을 넘게 이분들이 부부로 탄생시키셨어요. 자, 축가의 고수들입니다. 유리상자 두 분 나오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유리상자입니다. 반갑습니다.
우리 한 분씩 인사 한번 해볼까요?
예, 유리상자에서 아, 형을 맡고 있습니다. 박승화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저는 유리상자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이세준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니, 예전에 오월 축가 특집 때 유리상자가 한번 나오셨는데 그때요 시청률이 순간 시청률이 서울 기준으로 사 점 팔 퍼센트까지 굉장히 높게 나왔던 거거든요.
음, 네. 오.
정말 두 분 덕분에 얼마나 저희가 큰 도움이 됐었는데요.
그때 이적 덕분이라 그랬잖아요.
<laughs>
글쎄요, 이렇게 좋은 프로에 좋은 회차에 저희가 잘 끼어든 거죠. 어떻게?
네, 아니에요.
예, 예, 덕분에.
그래도 두 분의 힘이 그때 평균 시청률이 사 점 팔 퍼센트까지 나왔다고 하네요.
예.
두 분께 박수를 좀 보내주셔야 돼요.
네. <laughs>
어 진짜.
저희가
어 진짜.
뭐 그럼 예, 뭐 받죠, 뭐 그렇게
<laughs> 어, 그럼요.
예.
주시면 예.
낼름 받으셔야 돼요.
<laughs>
고맙습니다. 예.
오늘 두 분이 스케치북을 찾아와 주신 이유가 있습니다. 뭐냐면은 또 축하할 일이 생겼네요.
음,
올해로요. 유리상자가 이거 진짜 축하할 일이에요. 이십 주년을 맞이했대요. 야,
예.
고맙습니다.
이십 주년.
특히나 유리상자 이십 주년은 우리 이 자리, 이 무대가 정말 고향 같은 자리예요. 그러니까 유리상자 결성하고 처음으로 어, 티비 출연을 했던 게 우리 스케치북의 전, 전, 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소라의 프로포즈.
음, 여기서. 그렇죠.
그때가 저희 데뷔 무대였거든요.
네, 많은 가수분들이 여기서 시작을 하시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였고 두 분은 그러면은 처음에는 유리상자 어떻게 만들어진 거예요?
어, 제가 군 제대하고 전역하면서 어, 혼자 이제 활동을 할 때 콘서트를 했어요.
네네.
대학로에서.
네.
멤버를 짜는 데 있어서 코러스가 필요했었어요.
음.
근데 알고 있는 이제 후배 이세준 군이 마침 그때 또 마침 놀고 있었을 때라, 그렇죠?
<laughs> 네, 아, 부, 부, 예.
예. 지금같이 생겨 생겨지지도 않았을 때예요. 예.
아, 그때
네?
그, 예, 기억나죠?
기억나네요. 네. 네, 엄청났죠?
그때 세준 씨한테 전화를 <laughs> 했죠. 함께 무대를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흔쾌히 또 와주셨는데 어, 이렇게 레퍼토리를 짜다가
네.
네.
밴드들은 다 잠깐 쉬고요.
어.
둘이서만 이렇게 노래를 맞춰서 팝송을 불렀었는데 그 모습을 보고 주위에서 좀 권유를 많이 했어요.
네. 아마 해봐라, 둘이.
니네 둘이 한번 해봐라.
어어어.
그때 저는 좀 굉장히 기분이 언짢았죠.
<laughs> 난 솔로로 하고 싶은데 둘이.
혼자 하고 싶었는데. 어, 어.
그렇게 해서 더 잘 된 거예요.
네, 저도 사실은 저는 좋았어요.
왜요, 왜요?
저는 승하 형 보면서 꿈을, 가수의 꿈을 굉장히 본격적으로 꾸기 시작했거든요. 그전에는 가수는 되게 잘생겨야 되고 그런 줄 알았는데, 어?
어.
그래? 저 정도면 뭐 나도 뭐 못하지 않겠는데? 이러고서. 예.
야, 진짜 좋은 역할 많이 하셨네요.
예, 정말 전 큰 힘이 되는 형이에요.
좋은 본보기야.
예. <laughs> 깃도 세우고. 예.
<laughs> 아니.